쭈언니표 메리제인 단화를 소개할게요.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가지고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들어 왔어요. 공간감이 있는 앞코 디자인이라 엄지발톱 아플 일 없고요. 앞코에 한 번 더 굴곡이 보여요. 이 발볼 뼈 닿는 부분만 살짝 더 위로 들었습니다. 메리제인은 맨발로 신어야 하기 때문에 윗부분은 말랑말랑하거든요. 5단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이고 히든 밴딩 넣어놨기 때문에 쑥 넣으면 신고 벗어집니다. 0.5cm 값없이 밑창과 푹신푹신한 쿠션 인솔, 시멘트 바닥 느낌 느껴질 걱정 없고요. 발관절이 훨씬 유연하게 움직여지는 느낌이 날 겁니다. 마지막으로 고밀도 스펀지 창 썼기 때문에 웬만한 스니커즈보다도 가벼운 거거든요. 메리제인은 총 3컬러인데요. 제 one pick은 그래도 일단 기본 블랙. 당연하지만 그냥 웬만하면 다 잘 어울려요. 맨발에 신었을 때 가장 예쁜 크림 화이트. 원피스나 스커트에 입어주면 정말 예쁩니다. 쇼콜라 브라운이라고 해서 웜 톤 코디 꼭 안 하셔도 되고요. 푸른기가 도는 의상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